바닷가 마을에 소나기가 내려 엄마는 서둘러 유치원에 아이 마중을 왔어요. 집으로 가는 동안 세상이 궁금한 아이는 질문을 시작하는데,
엄마, 왜 비가 와요?
하늘에서 새들이 울어서 그런 거야.
아이의 끈덕진 질문과 엄마의 친절하고도 엉뚱한 대답이 꼬리에 꼬리를 물며 둘은 함께 상상의 나래를 펼쳐나가요. 그리고 늘 오가던 익숙한 귀갓길은 어느새 환상적인 여행길이 되었죠. 안녕달 작가의 그림책 왜냐면은 일상과 판타지의 경계를 자연스레 허무는 작가의 유머 감각과 상상력이 돋보이는 책입니다. 엄마와 아이의 귀갓길을 담은 현실 장면과 새와 물고기와 효자손의 이야기를 담은 상상 장면이 교차되면서 현실 속 존재가 상상 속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상상 속 존재가 현실로 튀어나오기도 합니다. 또 현실과 상상의 세계가 은근슬쩍 겹쳐지기도 하지요. 처음에는 이 과감한 전개에 살짝 당황할 수도 있지만 재치 넘치는 글과 그림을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이야기 속에 흠뻑 빠져들어 그 세계 속에서 마음껏 뛰놀게 될 것입니다. 즐거운 상상과 유쾌함을 더한 사랑스러운 그림책, 안녕달 작가의 그림책 왜냐면이었습니다.